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TV입니다. 우리나라 65세 이상 인구가 2025년이면 1000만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전체 인구 중 65세 이상이 20%가 넘을 경우를 초고령화 사회라고 하는데요. 2025년 20%가 넘어서 우리나라도 곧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고령화로 노인 인구가 증가함에 따라 함께 늘어나는 것이 있습니다. 어르신들을 돌봐드릴 돌봄 인력 증가도 필요한데요. 대표적으로 시설이나 방문 요양 등으로 어르신들의 일상생활에 필요한 부분들에 도움을 주는 요양보호사분들입니다. 국가에서 장기요양 서비스 질을 높여가기 위해 올해부터 새로운 제도를 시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요양보호사로 근무 중이거나 잠시 일을 쉬고 계시거나 혹은 앞으로 요양보호사로 근무할 계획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안내드릴 정보는 꼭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4월부터 받으세요. 요양보호사 이것하고 정부에서 1인 95,000원 지원받으세요. 그런 관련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요양보호사로 근무하기 위해서는 국가에서 요구하는 교육과정 및 자격시험을 거쳐야 합니다. 시험은 상시 응시 가능하며 컴퓨터 상시시험으로 8개 권역 상설 시험장에서 치러집니다. 자격시험을 볼 수 있는 대상은 교육기관에서 이론 강의, 실기연습 및 현장 실습 각각 80% 이상 출석해서 수료 인정된 사람이 가능하며 컴퓨터 상시시험을 통해서 합격될 경우 국가시험원에서 자격증을 발급합니다. 올해부터 요양보호사 과정 관련 달라지는 내용이 있습니다. 요양보호사의 전문성을 높이기 위해서 표준 교육과정을 기존 240시간에서 320시간으로 확대했습니다. 이는 자격증을 취득한 다음 돌봄이 필요한 현장에 바로 투입되어 적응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으로 올해부터는 치매 노인관리, 노인학대 예방 등 인권보호, 시설별 상황 발생 대처 실기 등 과정을 표준교육과정에 더욱 강화했습니다. 표준교육과정은 요양보호와 인권, 노화와 건강증진, 요양보호와 생활지원, 상황별 요양보호 기술, 4과목 14개 교육 내용으로 구성되었습니다.
표준 교육과정 320시간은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론 126시간, 실기 114시간, 실습 80시간인데요. 실습 80시간은 노인요양시설에서 40시간, 재가요양서비스 40시간이 포함됩니다. 국가자격 면허 소지자의 경우는 총 교육시간을 감면받습니다. 예를 들어 간호사, 사회복지사 등이 수료해야 하는 총 교육시간은 40에서 50시간입니다. 표준교육과정이 기존 240시간에서 80시간 늘어난 320시간으로 확대되는 것인데요. 현행 표준교육과정은 이론 80시간, 실기 80시간, 실습 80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320시간으로 늘어남에 따라 실습 시간은 80시간으로 동일하나 이론과 실기 시간이 각각 46시간, 34시간 늘어납니다. 개정되기 전 2023년 12월 31일까지 교육과정을 이수한 분들은 기존 자격시험으로 응시 가능합니다. 또한 외국인들이 요양보호사로 근무할 수 있도록 외국인 중 요양보호사 교육 가능 대상을 확대합니다. 기존은 거주, 재외동포, 영주, 결혼이민, 방문 취업이었는데요. 여기에 국내 대학 외국인 졸업자가 교육 가능 대상으로 추가됩니다. 다음은 4월부터 시행되는 내용으로 많은 분들이 미리 잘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2024년부터 바뀌는 내용으로 한 번쯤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요. 올해부터 보수교육이 새롭게 실시됩니다. 즉, 대상 요양보호사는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지정한 교육기관에서 보수교육을 이수해야 합니다. 보수교육은 장기요양기관에 소속된 요양보호사를 대상으로 시행되며 한 번에 많은 교육생이 몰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출생연도 기준으로 나눠서 시행됩니다. 홀수연도에는 출생연도 끝자리 홀수이신 분들이 해당되고 짝수연도에는 출생연도 끝자리 짝수이신 분들이 교육 이수 대상에 해당합니다. 예를 들어 2024년에는 출생연도 짝수연도 출생자가 받아야 하고 2025년에는 출생연도 홀수 연수 출생자가 이수해야 합니다. 즉, 올해 출생연도가 짝수이신 분들은 교육을 받으시면 되는데요. 교육 이수 대상자에서 면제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요양보호사 자격시험에 합격한 지 2년이 지나지 않은 사람은 면제되니 이 부분도 함께 참고 부탁드립니다. 요양보호사 보수교육은 매 2년마다 8시간 이상 이수해야 합니다.
교육은 대면 교육 또는 온라인 교육으로 진행됩니다. 대면 교육만 시행하지 않고 온라인 교육도 병행해서 시행하는 이유는 대면 교육으로 인해서 요양보호사의 공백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함으로 온라인으로 교육을 받을 시 최대 4시간으로 진행됩니다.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관은 대상자가 선택해서 이수할 수 있지만 반드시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지정한 교육기관에서 이수해야 합니다. 장기요양요원지원센터, 요양보호사 교육기관, 최근 2년 이내 요양보호사 교육 경험이 있는 기관, 단체, 법인 등이 해당되고 대면 교육기관 중에서 건강보험공단이 정한 온라인 교육 전산 시스템을 구축한 온라인 교육기관 또는 한국보건복지인재원이 운영하는 교육기관 및 교육 사이트에서 이수 가능합니다. 국가에서 요양보호사 보수교육을 실시할 기관을 2월 중에 모집합니다. 대면 혹은 온라인 교육을 제공할 기관인데요. 최종적으로 교육기관이 결정되면 대면 교육은 4월 1일부터, 온라인 교육은 4월 15일부터 실시 가능하다고 합니다. 교육을 받을 경우 교육 비용이 발생합니다. 대면 교육은 36,000원 발생하고 온라인 교육비는 4시간 기준으로 12,000원 발생합니다. 교육 비용은 요양보호사가 납부해야 하는데요. 이수 후 교육 이수에 따른 별도 급여 비용을 산정해서 지급해드립니다. 금액은 95,000원입니다. 시설에 종사하는 분들은 교육 이수 시간 하루 최대 8시간을 월 기준 근무 시간으로 인정하고 방문요양 종사자는 교육 이수에 따른 별도 급여 비용 95,000원을 산정해서 지급합니다. 별도 급여 비용은 교육 이수 후 신청해서 지급받으시면 됩니다. 교육 이수 내용은 요양보호와 인권, 노화와 건강 증진, 요양보호와 생활지원, 상황별 요양보호 기술 총 4가지 필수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요양보호사 관련 소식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표준 교육과정을 대폭 확대하여 전문성을 강화하고 외국인 중에 요양보호사 교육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을 늘리고 보수교육도 4월부터 새롭게 실시됩니다. 올해는 출생연도 짝수이신 분들이 해당된다고 하니 본인이 교육이수 대상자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대면 혹은 온라인 교육 중에서 선택하여 건강보험공단이 정한 교육기관에서 꼭 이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